네. 자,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는지요? 오늘은 일요일 오후입니다. 저희가 매주 일요일 오후에 이렇게 이제 한 주 동안 있었던 공시 가지고 오고 이슈가 될 만한 내용 가지고 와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할 내용은 주주제안과 전자주주총회에 관한 내용인데요. 3월 말까지 주주총회가 개최돼야, 정기 주주총회가 개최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최근 다들 관심이 많으시고요. 주주행동주의 하시는 분들, 그리고 주주행동주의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면서 최근에는 주주 제안에 대해서도 이슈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주주 제안과 전자주주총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음. 아유, 죄송합니다. 목이.
자, 첫 번째 주주 제안이고요. 최근에 나온 주주 제안 그 공시들을 모아봤는데 경영권 분쟁 소송이 붙어 있는 공시들이고 여기 이게 모두 똑같이 경영권 분쟁이라고 되어 있지만 주주 제한은 아닙니다. 주주 제한뿐만 아니라 주주명부 열람도 있고요. 이사 선임도 있고요. 뭐 이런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중에서 오늘 다뤄볼 거는 주주 제한 관련된 내용이고요. 다음 페이지 보시면 자, 주주 제한은 언제까지 해야 되냐? 주총 6주 전까지 서면 또는 전자문서로 주주는 회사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올해 주총이 언제 개최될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주총이 3월 말에 있다고 가정을 하게 되면 2월 초 정도가 6주 전이 되는데 근데 3월 중순으로 주총을 땡겨서 한다. 그러면 1월 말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는 알 수 없기 때문에 직전 연도, 올해로 치면 2023년도 주주총회가 열린 그 날짜 기준으로 해서 6주 전에 서면 또는 문서로, 서면 또는 전자문서로 제안을 해야 되고요. 주주 제안을 할 수 있는 주주는 제안일 기준으로 3%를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6개월 전부터 제안일까지 지속해서 1% 이상을 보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주주 제한하면 모두 다 받아줘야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상법 시행령에 따라 가지고 과거에 10% 미만으로 10% 미만의 찬성으로 부결된 내용을 3년 이내에 다시 제안하거나 임기 중에 있는 임원을 해임한다든지 하는 내용은 안 되고요. 적법한 내용에 대해서 회사가 거부하게 되면 주주는 의향상정 가처분, 주총 개최 금지 가처분, 주총 결의 금지 가처분 등의 소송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전에도 한번 주주 제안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를 했던 것 같고요. 이 중에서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요건들을 좀 알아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주 제안한다고 해서 그럼 내가 보내는 입장이다. 그리고 받는 입장이다. 라고 했을 때 여기에 주주 제안을 할 수 있는 주주는 3% 이상. 이거는 직전 연도 뭐 3월 며칠이면은 역산을 해서 이제 보통 등기로 보내니까 내용 증명이나 등기로 보내니까 발송 소인이 찍힌 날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서 3월 뭐 28일이다. 23년도 3월 28일 날 정기주총을 했다라면은 24년도도 3월 28일을 기준으로 해서 역산으로 해서 이제 6주 전에 송부를 해야 되는데 송부할 때의 내용이 뭐 양식은 별로 없겠지만 보통 공문이나 법무법인을 통해서 쓰는데 아니면 그냥 뭐 텍스트로 쳐도 되고 편지로. 대신 내가 여기에 주주인 것을 입증을 해야 됩니다. 그냥 내가 그 잔고증명서를 끊으면 내가 3%가 넘는다. 오늘 날짜 기준으로 하면 3%, 이 제한을 하는 날 기준으로 3% 넘는다라고 하면, 뭐 보통 통상 가장 좋은 거는, 가장 이제 쉽게 생각하는 거는 잔고증명서를 끊어가지고 보내면 3%. 근데 3% 넘는 주주들은 많지 않으니, 1% 정도를 이제 모아서 가는데, 그 1%라는 거는 신청일로부터 6개월간의 보유기간이라는 거를 얘기를 해야 됩니다. 그 보유기간 자체도 이 증명을 해야 되는 거고, 원칙적으로 3% 자체도 소유자 증명이라는 걸 통해서 해야 되고, 그 소유자 증명은 내가 이제 매수했던 날들이 이게 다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간에 대해서 퍼센트를 구할 수가 있고 입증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법에서도 소유자 증명을 통해서 주주의 권리를 실행하라 라고 했던 거고요. 그런 부분이 있어서 뭐 가장 노멀한 거는 뭐 내가 3% 넘는다 그러면 잔고증명서 증권사에서 잔고증명서 끊어가고 아니면 뭐 1% 정도 모으겠다 그럼 소유자 증명을 끊고 소유자 증명 기간이 나오기 때문에 그 기간을 잘 한번 계산을 해가지고 최소 6개월 그 사이에서 변동이 있다고 하더라도 최소 미니멈으로 1% 이상을 이제 보유하고 있었던 걸 증명을 해야 되는 거고, 소유자 증명은 어차피 락업이 끊는 순간 다시 원본을 제출하기 전까지 락업이 걸리니까 이런 걸 좀 인지를 하고 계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기본적으로 이거 뭐 거부 가능한 주주 제안 같은 경우는 전에 한번 그 녹화를 했었던 거니까 그 부분 한번 찾아가지고 한번 더 한번 리뷰를 한번 해보시는 게 조금 좋을 것 같아요.
다음 페이지에서 이제 주주 제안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법 규정을 좀 보게 되면요. 사법 시행령 제12조에 이러이러한 경우에는 거부할 수 있다라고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과거에 10% 미만의 찬성밖에 받지 못했을 경우, 근데 이걸 3년 내에 다시 제안했을 경우에는 안 받아들여도 되고요. 주주 개인의 고충, 주가를 높여주세요, 이런 거 안 되고요. 소수주주권이라든지 임기 중에 있는 임원의 해임, 실현할 수 없는 거거나 특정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이럴 때는 안 되는 걸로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은 2번이죠, 2번. 개인 주주 개인의 고충이죠, 고충. 그 고충은 다름이 아니고 주가죠. 주가가 하락한다는 그 고충이라서 뭐 주주제안 그 자체가 대부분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죠. 그리고 소수 주주권이나 임원의 해임은 요건 다른 권리, 주주 제한 이외 그 제한으로 이제 신청을 하라는 내용 같고, 대충 요런 거를 어차피 회사 입장에서 받으면 좀 귀찮긴 합니다. 예, 귀찮긴 하고, 그리고 이거 의안을 상정을 하긴 해야 돼요. 네, 1번, 2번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하면은 어찌됐건 내용 증명이나 뭐 등기를 받았기 때문에 답변은 한번 해줘야 되는 거죠. 1호 안건에 대해서는 주주님이 제안하신 첫 번째는 주주 제안보다 그분이 자격 요건이 있는지 없는지부터 먼저 이야기를 하고, 자격 요건이 된다라면 그 자격 요건이 된 다음에 그 사람들이 제안한 내용에 대해서 우리가 받아들일 수 없는 내용이다라고 하면 그 사유를 해가지고 답변을 좀 보내야 되고, 거의 근데 대부분은 주주 개인의 고충이거나 아니면 대부분 무상증자 해주세요. 뭐 자사주 매입해서 감자 해주세요. 뭐 이런 내용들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내용들을 잘 요 안건에 거절하려면은 요 1번부터 5번 사이의 내용들인 걸로 잘 포장을 해서 답변을 써야 되겠죠. 그냥 답변을 한다고 해도 뭐 할 사람들은 다 진상부립니다.
자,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주주제안 조건에 대해서 앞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법 규정으로 좀 디테일하게 적어놨고요. 이 부분 잘 판단하셔가지고 주주제안을 하시거나 아니면 주주제안 받으셨을 때 잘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페이지 보시게 되면 주주제안 받았는데 회사가 이제 안건을 상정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냐. 이 부분은 형식적 요건을 모두 갖추고 하자가 없을 경우에 주주는 해야 될 일을 다 했는데 회사가 법에 어긋나게 거부를 했을 경우입니다. 이때는 주주는 손해를 입었다고 판단할 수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고요. 이사에게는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다라는 게 다수설 입장이긴 한데 아직까지 판례가 명확하게 나와 있지는 않고요. 그리고 과태료라고 해봐야 500만 원 이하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크게 중요하진 않다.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주주 제한이 형식적 요건에 갖춰졌을 때 거부하는 거는 옳지 않은데 거기에 대해서 손해를 입은 주주가 자신의 손해를 입증을 해야 된다라는 게 실무적인 핵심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죠. 이게 청구하는 자가 대부분은 입증을 하게 돼 있죠. 그러니까 주장하는 자가 자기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를 제시해야 되는 거고, 그 주장의 내용이 내가 손해를 입었다. 그럼 그 손해액을, 그러니까 첫 번째, 행위에 대해서 손해를 입었다라는 걸 입증을 해야 되고, 두 번째, 그 손해가 배상을 받으려면 금전적 가액으로 산정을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주주총회 거의 대부분의 소송은 주총 끝나고 나서 어, 60일인가 90일 사이에 소송을 해야 됩니다. 아, 그렇지 않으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소 자체를 못하는 건데, 손해를 입은 주주가, 손해를 입었다라고 하는 주주가 이사, 여기서 말하는 이사는 대표이사겠죠. 주주총회 이사라고 하면 보통 대표이사를 얘기하니까 대표이사에게 손해배상. 근데 주주총회 자체가 주주들, 대표이사들은 대부분 이제 최대 주주니까 이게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손해액을 산정하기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아, 이 주주 제한 때문에 보통 이제 M&A에서 소송을 걸어서 주주 제한은 이사 선임의 건을 주주 제한을 하고 자기 쪽 이사 제한이 주주 제한을 거부가 됐을 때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럴 때는 다른 걸로 소송을 하죠. 우선 업무집행 정지라든지 가장 크리티컬한 주주총회 부존재 소송 같은 걸로 다르게 조금 더 큰 주주 제한, 단순 주주 제한을 안 받아들인 걸로 소송하는 게 아니라 그것으로 인해서 원칙, 원상, 음, 가장 궁극적 목표인 경영권 확보를 위한 뭐 소송을 걸겠죠. 그런 걸로 진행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 주주 제한만으로 손해배상을 청구하는 경우는 많지도 않고 받아들여지기도 쉽지도 않고 손해액을 증명하기는 더더욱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